Mister Nielsen was waiting for us in the arrival zone.
어, 닐센 씨는 어, was waiting for, for us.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Was waiting. 과거 진행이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In the arrival zone. 어, 도착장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He looked very kind. He drove us to his home near the airport.
He looked very kind. 그는 매우 친절해 보였습니다. Look 뒤에 예, look 감각동사 뒤에 형용사, 그죠? 뭐뭐처럼 보였다. 겉모습이 친, 매우 친절해 보였다. He drove us to drive A to B. A를 차로 데려가다 이런 뜻이죠. 그는 우리를 차로 어, 그의 집으로 데려갔습니다. 어, near the airport. 공항 근처에 있는 그의 집으로 데려갔습니다.
Nuuk, the capital city of Greenland, looked quite modern and clean.
Nuuk, the capital city. 이건 동격이죠. 어, 누크가 뭐냐면 음, 도, 어, 수도예요. 수도. 그죠? 그린란드의 수도인 누크는 look, 이것도 감각동사죠. 어, quite modern, 꽤 현대적으로 보였고 and clean, 깨끗해 보였습니다. 현대적으로 보였다, modern, 그 다음에 clean, 이게 지금 look 뒤에서 누크를 꾸며주는 형용사 보어가 되겠고요. quite는 어, 뒤에 나오는 modern을 꾸며주는 부사죠. 음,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꽤 현대적이고 깨끗해 보였습니다. 누크라는 도시가.
As we entered his house, Miz Nielsen and their son, Joas, said, Tikil Urit,
어, as we entered his house, 우리가 그의 집을 들어갔을 때, 이 enter는 타동사여서 뒤에 목적어, 장소명사가 목적어로죠. 그래서 to 없이 써야 된다는 거. to나 into를 사용하면 틀리죠. 그래서 we entered his house. 우리가 그의 집에 들어갔을 때 entered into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죠? 그가 우리가 그의 집에 들어갔을 때 Miss Nielsen and their son Joas, 어, 닐센 부인과 Miss 닐센, 어, 닐센 부인과 그들의 아들 요아스가 말했습니다. Tikilluarit, 그죠? Tikilluarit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which means welcome in Greenlandic.
It means, 그것은 의미합니다. 어, 환영해요라고, 어, 환영해요를 의미합니다. 그리, 그리, 그린랜드의 언어로. Greenlandic, 이게 이제 그린, 그린랜드어의, 그린랜드인의, 그렇죠? 그린랜드의 이렇게 형용사로 쓰이고요. 또 그린랜드어라는 명사로도 쓰이고요. 근데 언어를 이야기할 때 in 뒤에 이제 그 언어가 나온다고 했죠. 그러면 그린랜드어로 이런 의미로 쓰인다고 했습니다.
That evening we had dinner at their home.
That evening, 이거는 어, 명사지만 시간 부사로 쓰이고 있어요. 그날 저녁에 we had dinner, 우리는 저녁을 먹었습니다. At their home, 그들의 집에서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They cooked sosat, a traditional Greenlandic stew.
They cooked sosa. 그들은 어, 소사라는 것을 요리했습니다. 이 소사가 뭐냐면 어, 동격이죠. 전통적인 그린랜드의 스튜인 소사를 요리했습니다.
Miz Nielsen told us it was made from whale meat with chopped onions, carrots, mushrooms, and several grains such as barley.
어, 미스 닐센, 닐센 부인은 우리에게 말했습니다. 어, 뭐라고 말했냐면 that 이하라고 말했는데 여기는 접속사 that이 생략되었고요. 음, 요 us가 간접 목적어, that절이 직접 목적어죠. 그것은 was made. 자, it은 어, 수사를 말하는 거고요. 그것은 만들어졌다. 자, 재료가 뭐냐? From whale meat. 고래고기로 만들어졌다고 말해 주었습니다. With chopped onions. 고래고기인데 무엇이 첨가된 거냐면 어, 다진 양파, 그 다음에 당근, 음, 버섯, 그리고 어, 여러 어, 곡식들, 그죠? 음, 어, 보리와 같은 그런 어, 여러 가지 곡식, 곡물이 첨가된 고래고기로 만들어졌다고 말해 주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그 수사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 재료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고 있죠.
The flavor was a bit strong, and the meat was chewy, but I liked it.
The flavor was a bit strong. 그 맛은 꽤 강했습니다. 그리고 그 고기는 chewy, 약간 질겼습니다. Chew는 씹는 맛이 있는 이런 뜻이니까 질기다 이렇게 의역을 하고요. 하지만 I like it. I, I liked it. 나는 그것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While having dinner, the Nielsens told us about some Greenlandic traditions.
While having dinner, 저녁을 먹는 동안에, 요거는 그 분사구문이죠. While the Nielsens, the Nielsen, the가 사람 이름 앞에 the가 붙고 복수형을 쓰게 되면 닐센 가족 이렇게 되겠죠. 닐센 가문이라고도 쓰이기도 하고 가족이라고 쓸 수도 있는데 어, they have 어, 아니, had가 돼야 되겠네요. Had dinner 또는 어, 여기는 이제 그 요렇게 해도 되겠네요. They were having dinner. 이게 더 좋겠네, 그죠? 그들이 저녁을 먹고 있는 동안에 이렇게 쓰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들이 저녁을 먹는 동안에 그 닐센 가족은 말해 주었습니다. 우리에게 어, 무엇에 대해서 말해 주었냐면 about some Greenlandic tradition, 몇 가지 그린랜드의 전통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해 주었습니다. 여기서는 어, us 뒤에 직접 목적어가 없어서 그냥 삼형식으로 쓰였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When I said I wanted to learn more, they suggested that we go to the National Museum of Greenland together.
When I said, 내가 말했을 때, 여기는 접속사 that이 생략됐고요. 뭐라고 말했냐면 that 이하라고 말했죠. I wanted to learn, 내가 배우고 싶다고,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싶다고. 요 more는 much의 비교급인데 이것은 대명사로 쓰여서 더 많은 것 이런 의미로 쓰였죠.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싶다고 말했을 때 그들은 제안했습니다. That 이하를. 뭐라고 제안했느냐? We go to the National Museum. 우리가 가야 한다고. 그렇죠? National Museum, 국립박물관에, 그린랜드의 국립박물관에 가야 한다고, 가자고 제안했습니다. 함께 가야 한다고. 그죠? 요, 요구 주장 제안 명령 동사. 우리가 가야 되는 게 당위의 내용이기 때문에 we should go 이렇게 해서 should가 생략되었다고 이렇게 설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죠? 어, 요구 주장 제안 명령 동사, 이건 제안이니까 이렇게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런 의미로 어, should가 생략되었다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뭐 should는 크게 염두에 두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그죠?